그러니까 치치가 고양이여서 현질은 아니 중목선 스츄벤? 아니다, 우리 선pick이구나. 그러면은 애쉬. 리코 꼴 보기 싫은 거 밴 잘한 거 같아. 추형 살아있나? 와, 이거 스튜 살렸어. 이거 절대 질 수가 없다. 네버 캔트 루즈다. 아, 이거 진짜 스튜 고민할 필요도 없어, 형. <coughs> 뭐해? 뭐해? 이건 아니잖아. 뭐해? 상대 여기서 딜 약한 거 하면은 가능할지도?
응, 아니야.
뭐해? 형은 닿지 않한다. 상남자답게 시원하게. 아, 상대 3마스터라 이번 판 점수 맛있는 판인데. 아, 얘들 뭐해? 아, 답 없네 얘들. 아, 뭐하냐. 아, 진짜 뭐하냐? 아니, 마스터 9000 딱이라고 게임 막해. 그냥 지대 점수 안 떨어진다고. 이거 이겨도 그냥 내 고열 쪽쪽 빨아서 이긴 거잖아.
하이퍼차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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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퍼차지.
어? 혹시 자살하러 갔는데? 이거 이겨도 이긴 게 아니야. 그냥 내 고열 쪽쪽 빨아갔잖아. 아니, 실력을 떠나서 그냥 개민폐예요. 잘해도 그냥 반응해주면 안 돼. 지금 저 탈모 오게 생겼거든요? 지금 나 머리카락 지금 싹 다 빠지겠어.
아우, 내 고열이야. 이거 제가 미드에서 얼마나 똥꼬시한지 애들은 모르겠지. 지들 신나서.
하이퍼 차지.
어?
하이퍼 차지.
아이고, 내 혈압이야. 아이고, 진짜. 이 미친 인간들. 어쩌면 좋냐. 빠져, 진짜. 형, 진짜 심장 너무 아파. 빠져줘, 그냥. 아, 진짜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
따봉 따봉.
아, 브롤스타즈는 팀 밴 없냐? <laughs> 아니, 이 사람들 진짜 생방 염탐한 거 다 말해 개웃기네요. 브리핑 해주는 게. 이 사람들 왜 브리핑에 부끄럽게 염탐하고 한 거. 구독 안 하신 게, 아니, 구독 안 한 게 아니야. 어, 뭐야? 아니, 나 그럴 리가 없어. 아니야. 아, 근데 내가 본이 계정으로 유튜브를 안 봐, 님들. 본이 계정으로 유튜브를 안 봐서 그래. 거의. 아이, 진짜야. 뭔 소리야. 아, 왜 그래. 몰아가지 마. 브록은 진짜 아닌 것 같긴 해. 아니, 이브가 애초에 강을 건넜는데 브록이 필요 없지. 아, 진짜. 아, 뭐해, 님들. 나 무명이랑 그런 어색한 사이 만들지 마. 조졌다. 오케이, 위험했다.
오케이.
그렇게까지 오버 안 해도 되는데, 나한테. 오케이. 캐리. 이래도 형 브로켓 써야 됐어? 표식 다 묻혀주잖아, 그냥. 아, 네버캔트 win이네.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?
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해줘야 이길 수 있을까? 나 진짜 한 수만 가지의 미래를 다 다녀와 봤는데도 이길 길이 안 보여. 난 이 경쟁전을 해봤어요. 저희는 죽지만 않아야 합니다. 제발 죽지 마세요. 제발요. 아, 어떻게 해야 저러지?
Yes, sir.
이 정도 해줘야 이기는구나. 형 제발 죽지만 마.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. 어? 숨어만 있어. 내가 그냥 다 잡아줄게. 부탁이야. 부탁이 아니야, 명령이야. 백업 봐주고. 얼마나 얼마나 더. 이제 죽지만 마. 이렇게 팀원 격려해줘야지 열심히 하거든. 근데 채찍질 할 땐 채찍질 해줘야 돼. 이런 거 역다봉 써줬어야 돼. 방금 같은 거. 백업 봐주고. 오케이. 파이퍼 오토 힘써서 살았다. 와, 가제 2개 빨아줬어 형이. 고마워해 이런 바이러나. 아 제발. 나이스. 거스 궁 뺐고. 여러분 이런 판도 이겨야지 랭커 달 수 있습니다. 이런 게임 이겨줘야지 랭커 달 수 있어. 천천히. 오, 이거 파이퍼 가지만 한다. 나이스. 그래도 바이런이 애는 착해. 못할 뿐이야. 애는 착해. 힐은 잘 주네. 역다봉도 날렸는데. 오, 가젯 이거 휘어주고. 파이퍼 가젯 붙는 게 파이퍼비. 야, 저 포지션 뭐야? 포지션 진짜 뭐야? 어? 형이 밀어줄게. 아, 양쪽에서 왜 그래? 미치겠어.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되는 거야. 와, 진짜 개 힘드네. 와, 진짜 개 힘들다. 와! 와! 와, 스트레스 받아. 진짜 얼마나 해줘야 돼. 아, 진짜 이거 절대 못 이기는 판이었는데 어떻게 이겼냐.